네, 안녕하세요. 이광희입니다. 여기는 국회의원회관이 있는 쪽인데요. 바로 이 담벼락이 제가 작년 12월 3일 밤에 넘던 이 담벼락입니다. 감회가 새로운데요. 여기를 어떻게 넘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국회의원들이 이 담장을 넘어서 국회 본청에 가서 의결을 하게 되죠. 드디어 12월 3일 작년 내란의 날, 이제 내일이면 그날이 됩니다. 그날 우리 국회에 많은 분들이 모실 것 같고요. 대통령도 내일은 오신다고 하니까 함께 12.3 내란 극복의 날 내일 만납시다. 자, 저는 넘어가겠습니다. 안 돼. <laughs> 야, 이거 작년에는 그래도 잘 넘었는데. 아, 아닌가? 하여튼 저쪽으로 막 넘어갔어요.
나무 사이로 가셨겠네.
막 이렇게 해서 저 사이로.